No weapon formed against us shall prosper. Our enemies will not prevail. The thunder, your light will guide us as we sail. Oh, yeah! The music is gonna play, and God, you will have your way. The nations will stand and say.

교진자가 1000명을 넘을 수도 있다면서 우려를 표하고 있 주일 예배를 인터넷으로만 드리는 교회가 늘고 있고 대형 교회들이 주일 예배를 온라인 예배로 대체하기로 했습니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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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년의 때셀 공동체를 경험하면서 가족의 소중함을 느꼈습니다. 저에게 교회란 또 하나의 가족입니다. 교회는 제가 어려울 때마다 제 영혼이 숨이 막힐 때마다 저를 살리고 다시 숨 쉬게 만들어준 곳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저에게 CPR입니다. 교회는 우리가 더더더더더더더더더 행복해지기 위해 모이는 곳이다. 교회는 우리가 가장 행복해지기 위하여 모이는 곳이다. 내가 생각하는 교회란 예수님을 닮아가려고 하는 사람들이 모여 있는 공동체라면 그것이 교회다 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생각하는 교회란 세상에서 경험할 수 없는 찐 가족 공동체. 교회는 가정이다! 우리는 교회다! 우리가 교회다! 우리 가 교회다. 우리 가 우리 다 우리 가 우리 우리 가 우리 갓, 우리 우리 가 우리 갓, 우리 우리 가 우리 가. 우리 가. 우리 우리가 주에다. 우리가 We. We. 우리가 <laughs> 우리 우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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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